자, interview, you found 297 books of 의궤 in National Library of France in Paris. 할 거 없어. 너는 찾았대, 이것들을. Please tell me how you found them. 외워야겠지? Please tell me. 이 문장하고 How did you find them? 이 문장이 섞인 거야. 어때? 간접의문 할 수 있어? 두 개로 쪼갤 수도 있어야 돼. Please tell me 쓰고 Please tell me 그리고 하나는 뭐였어? How did you find them이야. As soon as 이거 졸라 중요해 얘들아. 외워. As soon as 또 뭐였어? 시험에 나올 거야. 뭐뭐 하자마자야. 뭐뭐 하자마자. I became a researcher. 내가 연구자가 되자마자 at National Library 국가 도서관에 1967 이때 부사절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부사절이야. As soon as 내가 되자마자 I began to look for 야 to look에다 밑줄 쳐. 무슨 용법? 아이, 선생님 일단 자리 보라 그랬잖아. 어? 명사잖아. 이것도 자리가 뭐야? 주어가 I고 동사가 begin이야. 목적어 없잖아. 그러면 이거는 목적어 자리에 있으니까 명사적 용법인 거야. 나는 시작했다. 무엇을? 찾는 것을, 의궤를 찾는 것을 시작했대. After 10 years, 10년 후에 in 1977 이때 I finally found the book. 내가 마침내 찾았다. 이것을. 중요한 거 없어 얘들아. I look at more than 30 million books. Look at은 보다야. More than 뭐뭐보다 더 많이 봤대. 3천만 개 책을 더 많이 봤대. 찾기 위해서. 초록색만 조심하자. 나머지는 그냥 뭐. I'm sure you were very excited when you found the books. 이것도 외워야 돼. 이거는 요거만 외우자. I'm sure. 나는 확실하다. 여기 대시 생략되어 있는 거야. 명사절을 이끄는 that. You were very excited. 네가 흥분되어졌을 거라고 확실한데 when you found the books, 네가 이것을 찾았을 때. Yes, I was. 이거 시험에 나올 거야. 야, 봐. Was 다 동그라미 쳐. Yes, I did가 아니야. Was 뒤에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지금? Yes, I was 뭐? Excited가 생략되어 있는 거잖아. 그게 비동사 써야 되는 거야. Did 쓰면 안 돼. 물어볼 때 질문이 뭐였어? I am sure you were excited야. Yes, I was excited야. 괜찮지? 오케이. But more difficulties, 그런데 더 많은 어려움들은 were waiting for me, 나를 기다리고 있었던 중이었대. 과거 진행형이야. 중요한 거 없어. I thought that books should be returned to Korea. 이거 수동태 써. Should be returned야. 나는 생각했다, that 이하를.
The books, 책들이, 주어가 책들이야. Should be returned 해야지. 되돌아져 와야 한다고 생각했다야. 수동태 써야지, 당연히. 책들이 뭐 돌려주면 안 되잖아. 반환되어져야 된다고 생각했대. But my bosses at the library didn't like that idea. 그런데 내 대장들이야. 도서실의 내 대장들은 didn't like, 좋아하지 않았대. That idea, that idea에다 동그라미 치고 이거 가리키는 게 뭐야? 어, 여기 이 문장이야. 파란색 봐. 이 문장이야. The book should be returned to Korea. 이 아이디어야. 알았지? 책들이 돌아와줘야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대, 그놈들은. They even thought that 그 새끼들은 심지어 생각했다, that 이하라고. I was Korean spy. 내가 한국 스파이였다고 생각한 거야. And fire me? Fired가 뜻이 뭐였어? 해고하다야. 총 쏘다 아니고, 불내다 아니고, 해고하다야. After that, 그 후에 I had to go to the library as a visitor. Had to 동사 원형 뭐였어? 뭐뭐 해야만 했다야, 과거야. 나는 도서실에 가야만 했다. 또 이번엔 전치사 as야. 전치사 as는 뜻이 뭐였어? 접속사는 세 개야. 뭐뭐 하면서 뭐뭐 하듯이 뭐뭐 때문에. 전치사는 뭐뭐로서, 방문객으로서 가야만 했대. So 그래서 so에다 동그라미 쳐. 연결어야. 접속사야. 부드럽게 가는 거야. 이래서 It was not easy to do research on 의궤. 이거 시험에 나온지 딱 보여야 돼. 왜? 이거 포인트가 뭐야? 서술형이야. 왜? 명주야, 이거 왜 서술형이야? 고등학교 때도 마찬가지야. 선생님이 it is 형용사 나오면 뭐라 그랬어? 진주어 가주어입니다. It was not easy. 저기 딱 읽는 순간 진주어 가주어인지 딱 알아야 돼. 의궤 연구를 하는 것은 쉽지 않았다야. 그러면 자, 봐. 이거는 to부정사 무슨 용법? 명사지. 진주어 가주어니까. 원래 진짜 주어라며. 그 뭐뭐 하는 것이야. 명사적 용법이야. 괜찮지? 그 다음에 however 다 밑줄 치고 연결어도 문제도 하나 나올 거야. 그러나 I didn't give up. 나는 포기하지 않았대. For more than 10 years. 10년이 넘 동안 I went to the library every day. 나는 갔다 도서실에 매일 to finish my research. 내 연구를 끝내기 위해서. to부정사 무슨 용법? 부사. I wanted to show. To show에다 밑줄 치고 to부정사 무슨 용법? 명사지. 나는 원했다. 보여주는 것을. 목적어 자리니까 명사적 용법이야. People, 사람들한테 value, 가치를 of 의궤. 이거 몇 형식이야? 사형식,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지. show가 대표적인 사형식 목적이야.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보여주다야.
괜찮아? 이렇게. The result of your research 이런 거야. 봐, 얘들아. 선생님 아까 집에 전치사고 문장 형식 포함 안 된다 그랬지. 이거 잘 봐야 돼. 여기서부터 이렇게 발라야지. 앞에 research 있다고 여기다 was 쓰면 안 돼. 왜? 이게 주어야. 그러면 네 연구의 결과들은 were published 수동태 써야죠. 인칭 맞춰서 출판되어졌다. As a book, 책으로서 한국에서 1990년에. Many Koreans became interested. 또 나왔네. Become interested in이야. 뭐뭐 흥미를 갖게 되어졌다. <clears throat> Because of your book. 이거 보세요. Of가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 하나로 끝나야 돼. 만약에 of 없으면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 와야 돼. 알았지? 이렇게.